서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을 만나고 돌아갑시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제 8차 특새 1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실함으로 인정받은 나다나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주간 내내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 사람씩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느새 수십 년을 설교하는 목사로 살고 있지만 이번처럼 예수님의 제자들 전체를 설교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그 제자들을 한 사람씩 만나보는 하루하루가 흥미로운 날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모습 속에 제 자신의 모습이 그리고 여러분의 모습이 숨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의 만남이 그렇게 낯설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이제 여섯 번째 인물을 만나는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사람은 설교 제목에 언급한 대로 나다나엘입니다. 성경을 찾아보면 나다나엘의 이름이 하나 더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마태복음 10장 2절부터 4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신약 14쪽. 본문은 책갈피해 놓으시고 마태복음으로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10장 2절부터 4절 말씀, 신약 14쪽입니다. 함께 봉독해 볼까요? 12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아멘. 이것이 12명의 제자들의 명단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3절 말씀인데요. 3절의 시작이 어떻게 되지요? 빌립과 바돌로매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빌립은 어제 우리가 만나봤던 사람이지요. 그 다음에 나오는 바돌로매, 이 사람이 바로 나다나엘입니다. 복음서를 쭉 읽어보면 공관복음서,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모두 바돌로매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4복음서로 분류되는 요한복음에서만 그의 이름이 나다나엘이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학자들은 그의 본 이름이 바돌로매인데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이름을 이제 나다나엘이라고 바꾼 것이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 뜻이 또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선물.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인데요. 그야말로 의미심장한 새 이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바돌로매의 새 이름인 나다나엘을 생각하다 보니 오래전에 보았던 영화가 한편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마 기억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케빈 코스트너라는 남자 배우가 주연이었던 늑대와 춤을이라는 영화입니다. 미국의 인디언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이 영화에서 재미있는 대목은 인디언들이 이게 사람의 이름을 짓는 방법입니다. 그들은 우리처럼 사람의 이름을 김진철, 혹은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처럼 성찬, 성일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문장으로, 짧은 문장으로 설명하는 식으로 이름을 붙이는 것이 방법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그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의 이름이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 제목인 늑대와 춤을이라는 영화 제목도 이 주인공인 케빈 코스트너의 인디언식 이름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주먹 쥐고 일어서, 머릿속에 바람, 별로 우리식으로 보면 좋지 않은 거죠. 머리에 바람 들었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바람, 새 걷어차기 등등이 이 극중에 나오는 이름들입니다. 그 인디언 마을에 추장이 있었는데 추장 이름은 뭐냐? 열 마리 곰. 우리식으로 하면 미련 곰팅이 이런 뜻이잖아요. 하여튼 이런 이름들이 나오는데 이런 이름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연이 있는 이름들이라는 겁니다. 그냥 어찌어찌 하다 보니 지어진 이름이 아니라는 거죠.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연상되는 그 무엇인가가 각각의 사람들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너무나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설명하는 식의 이름을 짓게 된 것입니다. 나다나엘도 그런 이름이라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런 시도들은 우리 1세기 초대교회의 문서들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당시의 문서들을 살피다 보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이름 앞에 이 티테디오스라는 별칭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바울 그러면 우리가 그냥 바울 부르지만 이 초기 문서에서는 뭐라고 나오느냐? 티테디오스 바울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지요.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요한 그러면 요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티테디오스 요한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기서 티테디오스가 뭐냐? 이미 자막이 벌써 나와버렸죠. 예, 결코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이 이름이 얼마나 놀라운 이름인지 아시죠? 사람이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숨을 쉬는 만큼 염려하며 사는 것이 사람인데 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스스로를 그리고 자신이 아는 다른 성도들을 가리켜서 결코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시가 태평성대였느냐? 아닙니다. 박해에 피바람이 불던 시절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걸까요? 답은 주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온 땅과 하늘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 때문에 그들은 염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티테디오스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바돌로매의 이름이 나다나엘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 이름을 내 이름 앞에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축복해 보려고 합니다. 자기 짝꿍을 한 사람 빨리 정해보세요. 옆이 됐든 뒤가 됐든. 네, 정하시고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티테디오스 아무개 성도님, 참 멋진 이름입니다. 축복합니다. 시작. 근데 똑같이 했는데 길이가 왜 이렇게 달라요? 여기는 빨리 끝났는데 여긴 되게 기네. 자, 짝을 바꿔서 다시 새로운 이름 한 사람 물어보시고 다시 합니다. 티테디오스 아무개 성도님, 참 멋진 이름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예, 잘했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이 축복한 그 모든 축복이 각자의 삶을 통해 현실로 증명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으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이 시간에 바돌로매, 아니 나다나엘을 주목하십시오. 본문 45절 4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45절 46절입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이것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믿게 된 과정입니다. 나다나엘보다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 있지요. 그는 어제 새벽에 만나봤었던 빌립입니다. 빌립은 예수님께서 범상치 않은 분이다 하는 사실을 알고는 이 친구인 나다나엘을 찾아갔습니다. 우리 오늘 처음 나온 친구도 지난주에 우리 교회 친구가 이제 전도해서 청소년부에 온 거예요. 그렇게 찾아갔던 거예요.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나다나엘의 반응을 보십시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여러분은 이러한 나다나엘의 말이 어떤 어조로 들립니까? 예를 들어 볼까요? 1번 호의적인 반응이다. 2번 비꼬는 반응이다. 몇 번이에요? 네, 2번입니다. 빌립 딴에는 예수님이 분명히 모세의 율법과 선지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어떤 인물인 것 같아서 이런저런 설명까지 붙여가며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은 그 말을 듣자마자 자신의 편견, 자신의 선입견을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나사렛이 어디입니까? 먼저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도를 보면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그 지역이 크게 세 지역으로 구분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제일 아래쪽. 제일 아래쪽인데요. 거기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유대 지역입니다. 유대 지역인데요. 자, 이 지역은 수도인 예루살렘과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예나 지금이나 거룩한 도시 혹은 축복의 도시로 꼽혔습니다. 제일 밑에 화살표 보이시죠? 자, 두 번째는 가운데 토막. 이 지역은 사마리아인데요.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구약시대 말에 이제 먼 이방 땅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의 후손들입니다. 뿌리를 보면 분명히 유대인들이지요. 그런데 포로기 시절에 이곳저곳 흩어져 살다 보니 부득불 다른 나라 사람들과 이제 결혼을 해서 후손을 낳게 되는 우리 혼혈이라고 하지요. 혼혈의 역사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다가 포로기가 끝난 뒤에 고향이라고 찾아온 사마리아 땅인데, 이러한 역사적인 상처를 놓고 이 남쪽 아래쪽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개처럼 취급했고 무시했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저 맨 위쪽인데요. 이곳은 이제 갈릴리 호수가 있는 갈릴리 지역입니다. 지역의 평가로 보면 이 지역은 사마리아와는 분명히 다른 곳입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혼혈되지 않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 깡시골이다 하는 이유 때문에 어느 정도는 무시를 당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볼 수 있는 나다나엘의 선입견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지도에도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자랐던 나사렛이라는 마을이 어느 지역에 속해 있어요? 예, 제일 밑에 유대 지역 아니지요? 가운데 사마리아도 아니고요. 맨 위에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나다나엘은 빌립이 예수님에 대해 이런저런 증거를 할 때, 야, 깡시골인 나사렛에서 온 인물이 뭐가 그리 대단하냐? 거기에서 그런 사람이나 날 수가 있겠냐? 하는 식으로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빌립의 대응을 보십시오. 포기하지 않습니다. 친구인 나다나엘이 자신의 얘기를 듣고 콧방귀를 뀌었지만 그래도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와서 보라. 이러고 저러고 말할 거 없이 나다나엘, 네가 직접 와서 예수님을 만나보고 결정해라. 이것이 빌립의 제안이었습니다. 나다나엘은 반신반의하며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빌립과 함께 예수님의 계신 곳으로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때 그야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본문 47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볼게요. 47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나다나엘에 관한 예수님의 평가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가 무엇입니까? 나다나엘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여기서 질문해 볼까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뭡니까? 1번 책망이다. 2번 칭찬이다.
몇 번이에요? 예, 칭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도 놀라운 칭찬입니다. 멋들어진 칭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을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칭찬하고 있습니다. 단지 육신적으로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요. 영적으로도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위선과 간사함이 없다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 정한 말씀의 제목 떠올려 주십시오. 진실함으로 인정받은 나다나엘. 그렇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는 그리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나다나엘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는 진실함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묻겠습니다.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정말로 그렇게 모든 면에서 먼지 하나 없는 깨끗하고 진실한 사람이라는 의미일까요? 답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성경의 선언대로 이 세상에 의인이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는 진실함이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 이제 수신자들, 그 말씀을 받아보는 사람들을 가리켜 성도라고, 거룩한 무리라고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러냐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고린도 교회는 지금까지 이 세상에 존재했었던 교회들 가운데 아마도 가장 골치가 아픈 교회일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읽어보십시오. 고린도 교회는 시기, 질투, 다툼, 분쟁, 당파 싸움, 음행 등등의 일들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게 경고받은 교회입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그 교회의 사람들을 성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말이 됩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분명히 그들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성도답지는 못합니다. 이러한 긴장관계에서 그들을 기꺼이 성도라고 부르는 것은 지금 현재 그들이 다 거룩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 모두가 거룩하라는 부르심 가운데서 하루하루 성도가 되어가는 과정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해당이 돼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고 여전히 죄와 싸우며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이미 구원받았다는 사실만큼은 변할 수 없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나다나엘의 진실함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가 완벽한 인격을 갖췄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이 세상 천지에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실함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변화되어야 하는 존재임을 받아들이는 그 마음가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부족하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실함입니다. 이번 특새 주제 그대로지요. 나는 비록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할렐루야. 이것이 나다나엘의 고백이고 나다나엘의 모습이었습니다. 본문 48절 이하를 볼까요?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말씀하는 말씀, 그 말씀을 하나하나 듣고 나더니 나다나엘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그의 편견이나 선입견이 사라진 지 이미 오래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그가 고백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나다나엘의 신앙을 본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완벽한 진실함을 갖고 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드러내야 할 진실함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죠. 주님, 저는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악합니다. 못났습니다. 어리석을 때도 많습니다. 이런 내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인정해 주셨던 진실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우리의 모습, 물론 우리는 좀 사실 사람들 앞에서는 좀 더 강한 모습을 드러내고 싶어 하지요. 또 가능하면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은 드러내지 않기를 바라지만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이 새벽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응답하시고 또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로 풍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